오늘의 사연입니다. 제가 건대생인데 통학을 해서 맛집을 잘 못 가봤습니다. 건대 맛집 찾아주세요 라고 아이러브님께서 사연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건대로 갑니다. 아이러브님 사연이랑 버스카드 지원 감사합니다. 여기 어마어마하네. 세 발자국 걸어가면 식당이 있다. 이런 데서 맛집을 어떻게 찾아! 라고 생각한다면 하이갱스가 아닙니다. 음식점이 너무 많다 보니까 건대에서는 깔끔하게 분류별로 찾아봐야겠다. 건대 맛집 첫 번째는 중식! 건대역 6번 출구. 이곳은 양꼬치거리와 차이나타운이 조성되어 있다. 그래서 현지 맛을 느낄 수 있다. 먼저 찾아온 곳, 송화산시도삭면. 이 동네에서 가장 줄이 긴 곳이다. 나는 2년 전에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또 왔다. 도삭면도 먹어봤는데 이 집의 내 최애 메뉴는 궁보계정 덮밥. 이 집이 덮밥 종류가 가격이 괜찮고 양이 상당하다. 나왔다. 2년 만에 만난 궁보계정 덮밥이다. 가지튀김도 수북하게 많이 나온다. 궁보계정은 닭고기, 당근, 땅콩, 파 등을 깍둑깍둑 썰어서 볶아낸 음식이다. 크게 떠서 맛은? 와, 잠깐만, 잠깐만. 타임! 이 집 주방장님 바뀌었나요? 맛있는데 2년 전이랑 완전 다른 음식! 원래 이런 맛이 아니었어. 비주얼부터 다르다. 이게 2년 전에 먹은 궁보계정 덮밥인데 이때는 음식을 받을 때부터 식초의 새콤한 향이 싹 퍼졌다. 한 입 먹으면 매콤하고 새콤하고 달달한 맛의 조화가 너무 좋았는데 지금은 식초가 아예 빠졌다. 레시피가 바뀌었어. 새콤한 맛이 아예 없고 그냥 딱 달짝지근한 닭볶음탕 맛? 너무 아쉽다. 그러니까 이 집이 2년 전에 내가 처음 왔을 때는 정말 리얼 현지의 맛, 여기가 대륙이다, 중국에서 먹는 것 같은 강렬함이 있었는데 지금은 마일드해졌다. 굉장히 한국화되었다. 어떻게 보면은 한국 사람이 호불호 없이 먹을 맛인데 평범해졌다. 그럼에도 이 집은 8,000원에 이렇게 고기가 듬뿍듬뿍 있어. 양이 많고 야채도 살짝살짝 볶아져서 식감이 살아있는데 그 양념이랑 조화가 좋아. 이거는 가지튀김. 오, 연남동의 유명한 가지튀김집들 그 이상의 맛. 수준급이다. 진짜 겉은 바삭한데 속이 그냥 촉촉한 게 쫀득쫀득해. 간도 안 세. 가지튀김에 치토스 가루를 살짝 뿌린 맛. 너무 좋다. 2년 전에 비해서 조금 맛이 순하게 바뀌었는데 그래도 가격이 비싸지 않고 요리도 맛있어서 여전히 건대 맛집으로 뽑을 만한 송화산시 도삭면이었다. 도삭면을 2년 전에 먹어봤는데 육개장과 마라탕을 섞은 듯한 강렬한 향신료 맛이 인상적이었는데 도삭면은 바뀌지 않았겠지?
중식 다음 집은 준성이네. 송화산시도삭면 바로 옆에 위치한 식당이다. 입구에 음식 사진이 붙어있는데 내가 대만에서 먹었던 궈바오랑 똑같이 생겨서 너무 먹고 싶었다. 내부는 작은 식당이고 이 집이 량피 전문점이라 써있어서 량피랑 로우자머 주문했다. 그래서 나오면 이렇게. 량피는 중국식 비빔냉면이고 차가운 면이야. 이거는 처음 보는 고기빵. 량피를 시키면 소스가 나오는데 땅콩장에 식초 등등이 섞인 느낌이다. 고소하고 새콤한 느낌이 나. 화자오 소스가 살짝 들어가 있다. 잘 비벼서. 량피의 맛은 찐이다. 오, 이런 집이 있었단 말이야? 너무 훌륭해. 소스가 기가 막힌데 땅콩장이 고소하면서 화자오 적당하게 들어있어서 살짝 얼얼한 맛도 나는데 오이, 고수가 아삭하게 씹힌다. 진정한 중국의 맛. 너무 맛있다. 솔직히 량피를 먹을 때 고수랑 같이 먹어야 더 맛있는 것 같다. 이거는 러우자모 고기빵인데 대만식 궈바오랑은 조금 차이가 있었다. 이것도 찐이다. 빵이 바삭해. 고기가 많이 안 짠 장조림 같다. 그러니까 장조림을 호떡 안에 넣고 구운 맛. 근데 여기 고기 안에 피망이 곳곳에 박혀있다. 아삭한 느낌도 느껴지는 게 너무 좋았다. 특히나 이 새콤달콤한 양피랑 담백 짭조름한 고기빵 로우자모가 너무 잘 어울렸고 재료도 듬뿍듬뿍 넣어주시고 한국에서 먹기 힘든 이국적인 맛이라 더 좋았던 것 같다. 너무 맛있어서 그릇까지 긁어먹었던 준성이네였다. 이번에도 궁금해서 와본 곳인데 내가 대만에서 이런 대만식 빙수를 엄청 먹었다. 이 빙수가 정말 대만에서는 우리나라 꽈배기집처럼 흔하게 있는 국민 간식인데 우리나라는 전혀 없다. 이거를 위위안이라 부르나봐. 그런데 어떤 분이 댓글로 건대에 대만식 빙수를 파는 곳이 있다고 해서 와봤다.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건대에만 있다. 해피니스디저트. 이런 공간이고 케이크도 종류가 엄청 많은데 두리안 케이크 이게 보이더라. 중국 음식 먹었으면 디저트도 중화권으로 가보자. 이 빙수는 코코넛 밀크로 시켰고 나왔다. 오, 대만에서 보던 비주얼이야. 이거는 두리안 케이크. 일단 대만식 빙수의 맛은? 오, 맛있어. 느낌이 대만 현지에서 먹은 거랑은 조금 달랐는데 이거는 밀크티로 시켜 먹는 게 좀 더 대만 맛인 것 같다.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떡이나 토핑이 대만 현지보다는 조금 삼삼한 느낌이다. 대만에서 먹었을 때는 뭔가 흑당이나 설탕에 졸인 느낌이 많이 났는데 이 집은 토핑이 담백해. 그래도 대만에서 먹던 느낌은 나서 기분은 좋았다.
다음은 두리안 케이크인데 내가 이거를 시키는 순간 사장님이 두리안 먹어봤어요? 걱정하셨다. 맛은? 야, 맛있습니다. 이 맛을 정확히 표현하자면은 생크림 케이크를 한 입 먹고 삶은 고구마를 한 입 베어 물고 마지막으로 양파를 아그작 아그작 같이 씹어먹는 맛. 개인적으로 두리안이라고 하지 말고 양파맛 케이크라고 해도 믿을 것 같다. 그 정도로 생크림 케이크랑 양파를 같이 먹는 그런 느낌이 났다. 달콤하고 알싸한 향이 나. 나쁘지 않았다. 두리안 케이크에 대만식 빙수. 전국에서 건대만 있기 때문에 색다른 디저트가 먹고 싶다면 충분히 와볼 만한 해피니스 디저트였다. 이번에는 1번 출구로 넘어가보자. 여기 완전 번화가인데 바로 옆에 시장이 있네. 번화가 바로 옆에 시장이 붙어있으니까 재밌다. 이번에는 일식! 건대 입구에서 일식만 한번 찾아보자. 첫 번째로 찾아온 집은 하나! 진짜 일본인 사장님이 운영하는 오코노미야끼 집이다. 이 집은 단점이 있는데 무조건 기다려야 돼. 테이블이 5개뿐이고 음식이 나오는 시간도 꽤 걸린다. 그래서 여유와 시간을 갖고 방문해야 하는 집이다. 나는 1시간 20분을 기다렸다. 베스트 메뉴인 돼지 오징어 오코노미야끼랑 기본 야끼소바에 계란말이 돈페이 야키를 시켰다. 자, 이게 돈페이 야키야. 일본식 계란말이인데 맛은? 여기 혹시 오사카 아니야? 찐이다! 깜짝 놀란 게 계란말이인데 그 안에 삼겹살이 통으로 들어있다. 부드러운 계란말이, 고소한 삼겹살, 그 위에 톡 쏘는 달콤한 데리야끼 소스에 고소한 마요네즈까지. 정말 맛있다. 한국에서 먹는 맛 아니야. 일본 맛이다. 잠시 후에 야끼소바가 나오고 오코노미야끼가 뒤이어 나왔다. 상당히 푸짐하다. 야끼소바 위에는 가다랑어포가 꽤나 뿌려져 있는데 살짝 떠서 맛은? 오, 짱맛이야. 일단 짠맛이 세지 않고 진짜로 거의 가다랑어포 시즈닝을 뿌린 듯 야끼소바의 향을 가다랑어포가 지배하고 있다. 여기 소스를 많이 뿌렸는데 이게 구워지면서 단맛, 짠맛 이런 게 강하지 않다. 그런데 생소한 느낌의 맛이 좋았다. 다음은 오코노미야끼. 살짝 잘라서 찐이다! 이거는 부침개야. 계란 부침개인데 그 안에 삼겹살을 가득 넣고 오징어도 가득 넣었다. 또 그 위에 달달한 대리소스에 고소한 마요네즈를 가득 뿌리고 가다랑어포를 그냥 산더미처럼 올려놨다. 생소하면서 누구나 좋아할 것 같은 맛. 일본식 부침개다.
이 집이 좋았던 건 삼겹살이 꽤 많이 들어간다. 요리 하나하나에 재료를 듬뿍 넣어주는 느낌이 들었고 테이블마다 데리야끼 소스랑 마요네즈가 준비되어 있는데 뿌려 먹으면 살짝 담백한 맛에서 더 자극적으로 변한다. 우리나라에서 먹기 힘든 오코노미야끼를 먹을 수 있는 일본스러운 맛과 느낌이 매력적이었던 하나였다. 다음 집 멘쇼. 또 처음 먹는 음식인데 일본식 쯔케멘을 먹을 수 있는 식당이다. 쯔케멘 한 번도 안 먹어본 음식이라 와봤다. 내부는 이렇게 바테이블만 있고 메뉴는 기본과 매운맛 딱 두 가지가 있다. 차슈는 추가해야 된다. 이것이 쯔케멘이라는 음식인데 처음 본다. 일단 기본적으로 쯔케멘은 차가운 면을 뜨거운 스프에 찍어 먹는 음식이다. 눈으로만 봐도 쫄깃해. 살짝 담궈서 맛은? 와, 짱맛이다. 뭔가 익숙하면서 낯선 음식인데 매력있다. 이 스프가 우리나라 간장 불고기 국물을 걸쭉해질 때까지 끓였어. 거기에다가 아까 전에 그 가다랑어포. 일본 사람들 가다랑어포 엄청 좋아하는 것 같다. 가다랑어포를 가득 넣고 끓인 맛. 불맛이 나면서 짭조름하면서 가다랑어포 향이 진하게 느껴진다. 굉장히 이국적인 맛이 아주 매력적이다. 그리고 면발이 정말 쫄깃하다. 반죽도 뭔가 다른 것 같은데 바로 찬물로 헹궈내서 일본 냉우동같이 쫄깃함이 면에 극대화되어 있다. 전체적으로 고기 국물에 면을 찍어 먹는 맛인데 처음 먹는 맛이야. 고기도 조금 들어있다. 확실히 스프만 먹으니까 짠데 대신에 면을 듬뿍 넣어서 먹으면 짜다는 생각은 안 든다. 차슈나 계란, 죽순도 스프랑 잘 어울렸다. 처음 먹어보는 찍어먹는 라면 쯔케멘. 꽤나 매력있는 음식이었다. 다음 집 홍도초밥. 일식 마지막 집은 초밥 먹자. 건대에 초밥집이 꽤 보이는데 이 집은 시장 한가운데 있어서 좀 더 호기심이 가던 곳이다. 밤 늦게까지 영업해서 야식으로 오기도 좋고 내부는 크지 않다. 메뉴판 저기서 특 모듬으로 주문. 오, 기본찬이 좋네. 샐러드에 콘치즈에 오뎅탕까지 나온다. 이것만으로도 상당히 좋은데? 초밥이다. 와, 푸짐하다. 횟감은 도톰해 보이고 구성도 나쁘지 않다. 리뷰 보니까 구성은 가끔 바뀐다. 연어 먼저. 짱맛이다. 초밥집에 가면 요즘에는 밥을 샤리를 달게 조미하는 곳이 많은데 이 집은 샤리를 담백하게 적당하게 조미한 느낌이다. 이거는 개인 취향 차이인데 너무 달달하고 새콤한 밥이 별로면 이 집 초밥을 더 좋아할 것 같다. 횟감은 도톰하고 좋았다. 장어도 한 입.
좋아, 맛있어. 그런데 결국에 초밥을 1인분을 시키더라도 이렇게 콘치즈랑 샐러드에 오뎅탕까지 기본으로 나오는 곳은 많지 않다. 이 모든 걸 종합해볼 때 건대에서 혼밥으로 또는 초밥을 먹기 상당히 괜찮은 곳인 것 같다. 이게 이름이 뭐지? 아마도 참치 눈다랑어 뱃살인 것 같은데 이게 1등! 꼬도독한 식감이 아주 좋았고 쫄깃쫄깃한 게 정말 맛있다. 동네 투어를 하다 보면 전통시장 안에 꼭 초밥집이 있다. 그런데 대체로 시장 안에 위치한 초밥집들은 다 괜찮았던 것 같다. 오뎅탕으로 마무리. 사실 우동인 줄 알았다. 다음은 건대에서 한식 한번 찾아보자. 내가 찾아본 건대 입구 한식 맛집은 송림식당, 기사식당 투어에서 다룬 곳이다. 짧게 다시 한번 살펴보면 택시기사님의 성지라고 불릴 수 있는 곳이고 혼밥 당연히 가능하다. 2023년 현재는 불백이 10,000원으로 올랐다. 시그니처 선짓국의 무한리필. 근데 이게 어디 결혼식 뷔페에서 먹는 맛이 아니고 진짜 국밥집 스타일로 상당히 맛있다. 자, 이 집은 그냥 먹는 게 아니라 고기를 일단 살짝 잘라. 여기에 상추랑 밥, 고추장 싹 다 넣어서 볶아 먹는다. 이 집 불백이 간이 약하게 돼 있는데 볶아 먹으라는 그 의도가 숨겨져 있다. 이 집 불백의 맛은 한마디로 감자탕 먹고 밥 볶아 먹는 맛, 닭갈비 먹고 밥 볶아 먹는 맛, 똑같은 느낌. 첫 입부터 마지막 입까지 대한민국 사람들이 무조건 좋아할 만한 양념에 볶아 먹는 볶음밥 맛이다. 건대 입구에서 맛있는 한식을 찾는다면 빼놓을 수가 없는 곳이다. 특히 난 이 집 선짓국이 정말 좋더라. 다음 집은 착한 돈가스, 화양초등학교 옆에 있는 백반집인데 무한리필이다. 한식 뷔페야. 7,000원에 한 끼, 가성비다. 꾸준히 가성비 식당으로 인기 있는 집인 것 같다. 일단 매장은 작은데 그런데 이 집은 아침 식사가 된다. 새벽부터 열어서 나도 아침 먹으러 왔다. 거의 내가 첫 번째 손님이었다. 음식들이 가득가득 차있다. 제육볶음은 항상 포함돼 있고 나머지 반찬들이 바뀌는 것 같다. 이렇게만 받으면 이제 7,000원인데 와, 맛있겠다. 오, 제육 맛있다. 국물에 푹 끓여낸 달짝지근한 맛이 너무 좋았고 마파두부 고기가 살짝 들어갔다. 매콤하면서 고소하다. 솔직히 이 두 개만 있어도 밥 한 끼 충분하다. 돈가스는 이렇게 따로 주신다. 고기는 도톰하고 이거는 딱 분식점 스타일. 달짝지근한 브라운 소스였고 호불호 없이 좋아할 만한 맛이다. 여기 미역국 맛집! 안 짜고 슴슴하니 너무 맛있다. 건대 근처에 자취생들이 많이 올 법한 가성비 좋은 착한 돈가스였고 맛도 좋았고 혼자 오면 백반 메뉴로 충분한데 두 명이 와서 돈가스를 하나만 시켜서 나눠 먹으면 딱일 것 같다. 다음 집, 건대 국밥은 여긴가? 고흥순대국 머릿고기. 이 집은 낮에 손님이 너무 많아서 밤에 다시 왔다. 역시나 건대에서 아침을 먹을 수 있는 곳, 새벽 해장이 가능한 곳이다. 내부는 이렇고 뒤에 액자가 인상적이다. 횟집 같아. 메뉴판. 요즘에는 서울에도 돼지국밥이 많이 보인다. 돼지국밥 주문. 상에는 양념장, 들깨 있고 특이하게 파가 있다. 나왔다. 일단 파를 살짝 넣어주고 국물 맛은? 오, 담백하고 깔끔해. 여기 진국이다. 살짝 간이 되어 있고 순댓국 맛이라기보다는 굉장히 맛있는 설렁탕을 먹는 느낌이야. 파를 넣어서 그런가 더 설렁탕 같은 느낌이 난다. 좋아하는 들깨도 살짝 넣어주고 고추도 살짝. 짱맛이다. 개운해. 고소해. 너무 맛있다. 고기가 잡내 하나도 없고 깔끔하다. 이 집에서 아쉬운 건 딱 하나. 김치, 배추김치가 직접 만든 맛은 아니다. 평이했다. 대신에 깍두기는 또 잘 익어서 맛있다. 일단 고기가 맛있고 담백하고 고소한 국물 맛이 정말 좋았다. 뭔가 맛있는 설렁탕집에서 먹을 만한 맛이었고 취향껏 커스텀이 가능한데 양념장, 들깨, 고추, 파 넣고 원하는 스타일로 먹을 수 있어서 좋았다. 이런 집은 그냥 아침, 점심, 저녁 할 거 없이 뭘 먹을지 고민될 때 와서 먹으면 만족하면서 배 빵빵 두드리면서 나올 만한 맛있는 국밥집이었다. 고기도 꽤 많이 들어있네. 다음 집, 원조 숯불 소금구이. 건대에서 30년 정도 된 화양동의 화석 고깃집이다. 중간에 사장님은 한번 바뀌셨다고 한다. 이 집이 궁금한 이유가 특이하게 돼지 치맛살을 파는 곳이다. 치맛살은 소고기 아니야? 돼지 치맛살은 어디야? 가보자. 완전 노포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깔끔한 내부였고 테이블은 많지 않다. 메뉴는 이렇게. 치맛살 3인분에 입가심밥 시켰다. 오, 반찬 좋은데? 이 집에서는 이 간장에 파채를 넣고 이렇게 먹는다. 이것이 1인분. 특이하게 주방에서 한번 초벌해서 주신다. 한번 구워나온 고기를 살짝만 더 익혀서 파채 간장을 찍어서 맛은?
와, 찐이다. 엄청 고소하네. 쫄깃하고 고소한 게 목살이랑 껍데기의 딱 중간 식감이다. 쫀득쫀득한 느낌이 너무 좋았다. 고기 전반에 기름이 쭉 퍼져 있는 느낌인데 느끼하지 않다. 궁금해서 조사를 해봤는데 공식적으로 치맛살은 소에 있는 부위고 돼지는 없다. 사실 이 고기는 항정살을 다른 결대로 자른 고기였고 쫄깃한 맛이 일품이다. 2인분이 더 나왔다. 근데 고기가 퀄이 좋아. 쫀득하고 고소해서 그냥 소금만 찍어 먹어도 맛있고, 특히 파채 소스, 여기는 파가 살짝 숙성되었다. 새콤달콤한 파채에 달짝지근한 간장까지 너무 맛있다. 이 집의 시그니처 입가심밥인데 여기도 파채가 들어간다. 그러니까 이 파채가 핵심이야. 입가심밥은 이렇게 된장국 안에 밥이 들어간 음식인데 살살 끓여주다가 떠서 맛은? 와, 너무 맛있다. 고기랑 된장찌개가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인데 된장찌개에 밥을 넣고 끓였어. 그 된장찌개가 쫄아들면서 조금 짠데 술안주로 식사로 밥 반찬으로 너무 맛있다. 짭짤하고 고소한 된장의 맛, 돼지고기도 한 점 올려서 한 입. 전체적으로 깔끔한 돼지고기를 먹을 수 있고 사장님도 친절하셔서 기분 좋게 식사할 수 있는 원조 숯불 소금구이였다. 건대는 조금 특이하게 고기국수집들이 몇 곳 있다. 전부 다 인기가 많은 것 같아서 이번에는 건대 고기국수 투어다. 첫 번째, 정면! 요즘에 가장 핫한 곳이다. 생긴 지 1년 6개월밖에 안 됐는데 올해 첫 미쉐린 빕구르망에 선정되었다. 빕구르망은 항상 받는 곳만 계속 받는데 새롭게 선정되면 궁금하다. 내부는 굉장히 작은 바테이블이고 좌석이 별로 없다. 메뉴는 백면과 홍면 두 가지, 특이하게 세트가 식혜가 있다. 나왔다. 오, 일단 비주얼 상당하다. 반찬은 김치랑 간무침, 국물 맛은 돼지곰탕처럼 깔끔한 게 시원해. 알고 보니까 이 집 육수가 해물 육수다. 야채 육수 같은 느낌도 든다. 뭔가 칼국수집에서 먹어본 것 같은 깔끔하고 시원한 듯한 육수다. 취향 저격이다. 얇은 고기에 면까지 한입. 찐이다. 여기 맛집. 면이 소면인데 일반 소면보다 훨씬 쫀득하다. 쫀쫀함이 느껴지면서 홍고추에 간 후추, 육수에 삶아진 부추까지 너무 맛있다. 전혀 자극적인 맛이 아니고 담백한데 시원하면서 깔끔한 맛이 너무 좋다. 간무침 최고다. 뭔가 비법 양념을 넣고 버무렸어. 고소한 맛, 쫀득한 면발과 얇은데 고소한 돼지고기, 그리고 담백하면서 깔끔한 육수까지 굉장히 훌륭한 고기국수 정면이었다. 추가로 주는 밥은 리필되고 마무리로 단호박 식혜까지. 은은한 향이 퍼지는 단호박 향이 아주 좋았다. 다음 집, 어멍네 고기국수. 건대에서 약 4년 정도 된 고기국수 집이다. 작은 바테이블 매장이었고 메뉴는 깔끔하게 3가지. 고사리 육개장을 서울에서 파는 곳은 처음 봤다. 오늘은 고기국수 투어니까 국수로 주문. 와, 육수 뽀얀 것 보소. 이 집은 무조건 돼지뼈다. 마치 일본 돈코츠 라면을 보는 느낌이야. 당근이 올라가 있고 삶은 돼지고기도 꽤 보이고 국물 먼저. 찐이다. 앞집이랑 정반대. 국물이 엄청 진하다. 돼지 육수에 꼬릿꼬릿한 향도 느껴지고 그야말로 코리안 스타일 돈코츠 라멘 육수야. 여기는 중면 스타일. 사실 제주도 가서 먹으면 대다수가 이런 중면을 쓴다. 오, 맛있다. 고기도 이렇게 잘 삶아졌다. 고소해. 내가 제주도에서 먹어본 고기 국수랑은 이 집이 가장 흡사했던 것 같다. 진한 돼지 육수 맛이 국물을 떠먹을 때마다 느껴진다. 담백한 고기 맛도 좋았고 김치도 좋아. 근데 이 집의 시그니처는 부추무침. 오이 소박이에 들어간 부추만 모아서 먹는 느낌이다. 이 집은 국물이 짠 건 아니고 훨씬 진하게 우려나와서 구수한 맛이었다. 굉장히 훌륭했던 어멍네 고기국수다. 마지막 집은 지나가다 계속 보이는 곳, 건대 1번 출구 바로 앞에 있는 케밥인. 사실 케밥보다 이 카이막을 먹고 싶었다. 카이막을 파는 곳이 많지 않은데 건대 지하철역 나오자마자 있으니까 계속 궁금한 생각이 들어서 들어왔다. 내부는 생각보다 컸고, 근데 카이막은 디저트잖아. 온 김에 케밥도 하나 먹어야지. 사진 보니까 또 접시에 나온 음식이 확 땡기네. 밥으로 먹어야겠다. 나왔다. 케밥 라이스 닭고기 양고기 믹스로 시켰고 잘 구워낸 닭고기랑 양고기를 올리고 소스를 듬뿍듬뿍 뿌렸다. 이게 카이막이다. 일단 닭고기 한 입. 좋은데? 다음은 양고기 한 입. 맛있다. 확실히 케밥은 특유의 향이 있다고 해도 양고기가 낫다. 외국 음식은 조금 이국적인 느낌이 있어야 된다고 보는데 양고기가 닭고기보단 낫다는 생각이다. 케밥 라이스는 이렇게 소스를 듬뿍듬뿍 뿌리는데 전체적으로 소스가 살짝 싱거운 느낌이 있다. 하얀 건 마요네즈가 아니라 묽은 사워크림이고 빨간 건 케첩이 아니라 토마토 페이스트 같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산미가 있고 많이 달지 않고 담백한 느낌이야. 그래서 소스를 팍팍 뿌려야 돼. 케밥 라이스는 소스를 팍팍 뿌려 먹어야 맛있다. 다음은 카이막. 너무 궁금했어. 먼저 카이막만. 맛은? 와, 이런 맛이구나. 그러니까 이게 정말 딱 excellent 바닐라 아이스크림 맛. 그런데 원래 카이막이 담백해. 달지 않은 excellent다. 그래서 꿀을 같이 곁들여 먹는데 빵 위에 넣고 먹으면 두 번 먹고 세 번 먹어도 excellent 맛, 바닐라 아이스크림 맛이다.
가격이 조금 비싼데 제조 과정이 상당히 힘들다고 한다. 카이막 파는 곳이 많지 않으니까 건대에서 카이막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면 될 것 같고 생소하지만 이국적인 경험이 좋았다. 이렇게 건대 맛집 13곳을 다녀왔다. 내가 놓친 맛집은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드리고, 건대에서는 특히 생소한 처음 먹는 음식들이 많았는데 색다른 경험이었고 즐거웠던 미식 투어였다.
I scrolled down your Insta page, saw a picture that I didn't wanna see. He had his hand around your waist and a smile on your face, like the way you look at me. 'Cause only 8 months ago he was holding your hand, slow dancing and kissing the top of your head. And I